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오늘은 돌아온 유튜버들 템.
넘버즈인 오 번 글루타치온 C 흔적 필름 패드.
가격은 이만 팔천 원. 상품 설명 페이지에 가보면 유난히 눈에 띄는 두 가지. 그, 그, 글루타치온 그거 그거?
글루타치온 그거
후기에서 유난히 젤리 패드라는 말이 많던데 젤리 패드는 또 뚜껑을 딱 까보면 응응 글루타치온 노란색 맞지 맞지.
무엇일까?
패드는 한쪽은 거즈면 한쪽은 보들보들면, 아아 에센스 제형도 그렇고 보들보들면도 그렇고 젤리 패드라는 후기가 와닿는구나. 우선 이 패드를 리뷰하기 전에 제가 여태까지 광고한 패드들을 보시면 다 얇거나 아님 정말 벅벅 닦아내거나 하는 것들이거든요. 왜냐? 너무나도 귀찮고 은근히 가성비 챙기는 나. 얇아야 닦아낸 패드로 끝까지 붙이고 있고 싶다. 붙이고 있다가 떨어지면 조금 빈정이 상한다. 닦아내는 것은 왜냐? 제가 지성이라 닦는용 패드들은 다 좀 강력한 애들을 좋아하긴 합니다. 거의 뭐 물수건으로 모든 것을 벅벅 닦아내시는 아저씨분들처럼 그냥 벅벅 닦아내니까요. 하지만 이 패드 정확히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다 피해갔습니다. 두께감이 조금 있는데 거즈면은 또 부드럽다? 이 말은 뭐다? 닦을 때 부드럽게 닦여서 패드 면만으로도 자극이 가시는 극민감성 분들에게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쓱 닦아보면 음? 에센스 제형도 그렇고 뭔가 도톰한 제형, 쫀득한 제형 플러스 패드 자체도 도톰 제형이라 바로 뭔가 영양감을 주는 느낌? 쫀득하게 마무리가 된다. 그리고 패드를 반대로 돌려서 올려놔주면 이게 엄청 얇진 않지만 또 그렇다고 또 이렇게 바로 떨어지지 않고 붙어있긴 하다. 근데 이게 마무리감이 수분감과 보습감 둘 다 주는 느낌이라 오오 우리 지성분들은 밤에만 사용하시길 추천. 저는 아침에 사용할 땐 이거 십 분 동안 팩해주고 정말 크림 콩알만큼 발라줬는데도 맥시멈으로 되던걸요? 이거 한여름 되면 저는 패드만 써줘도 될 정도로 보습감 맥시멈으로 주기 때문에 건성분들이 특히 더 좋아하실 것 같다. 십 분 있다 마무리감 보여드릴게요. 십 분 지났고요. 뜯어보면 도도동. 마무리감은 살짝 네네 영양감이 있다? 그리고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노란색이라 향이 강할 줄 알았는데 안 강해서 놀랐다? 근데 이 패드 질감도 그렇고 약간 사각사각인 점도 그렇고 새로운 패드 느낌 물씬이라 건성분들이나 밤에 그래도 광은 한번 봐야지 하시는 지성분들 추천!
밤에 그래도 광은 한번 봐야.
뒤에 나올 쿠션도 약간 요런 재질이라 비교하시라고 여기만 크림을 콩알만큼 바르고 여기는 맨피부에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핫하디 핫하다. 저도 샀습니다.
투쿨포스쿨 쿨픽싱 누드 쿠션.
가격은 삼만 육천 원. 이십일 호 쿨톤병인 나 당연당연 이씨 페탈로 구매. 미니에 리필에 본품까지 들어가 있어서 음음 가성비 매우 마음에 든다. 우선 향이 좀 있네요. 저는 쿠션을 살 때 너무 공들여서 발라야 하는 쿠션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럼 그냥 파운데이션을 바르지.
그럼 그냥 파운데이션을
그냥 약간 무지성 팍팍 쿠션을 좋아하는 편이고요. 커버력은 중상 이상, 그리고 지성이기 때문에 매트 쿠션을 선호하지만 또 파우더가 그득 들어간 쿠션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쿠션 바르기가 조금 많이 어려워지더라고요. 하면서 퍼프를 손에 껴보면 오! 단단하고 두껍다. 매트 쿠션들에게서 보이는 그런 퍼프이다. 그래서 이렇게 코 옆에 부분 같은 곳은 발라주기 어렵지만 매트 쿠션 퍼프들 다 이렇길래 네네 뭐 더 할 말은 없습니다. 그리고
퍼프가 이렇게 두껍 땅땅 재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바로 매트하게 픽싱이 되게 도와주는 것 같은데 우선 이쪽 크림 발라놓은 쪽부터 찍어보겠습니다. 찍어보면 오? 커버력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제 입맛엔 약간 중짜 커버력이다. 그냥 안 발랐네요. 또 아니고 완벽 커버까진 아니지만 저는 일 차로만 발라주면 모공까지 다 커버되진 않더라고요. 여튼 여튼 크림도 안 바르고 정말 패드만 붙였다 뗀 여기 쪽에 찍어보면 확실히 제가 지성이라 올라가는 이 느낌? 이게 이쪽이 더 마음에 들긴 하네요. 근데 어 따라하실 분들은 아마 거의 없지 않을까. 그리고 조금 더 이 차까지 해주고 거울을 보면 팽? 약간 광이 돈다. 특히 여기 크림 바른 쪽 피부결이 이뻐 보인다. 색도 어 뭐 딱 예쁘게 나온 것 같고요. 파우더가 많이 들어가서 매트 쿠션 특유의 텁텁한 마무리감도 없는 것 같고, 그런데 지성으로서 한번 말을 해보자면 매트가 아닌 느낌? 저 같은 경우는 파우더 처리를 안 해주면 조금 곤란한 상황이 오더라고요. 네네. 근데 뭐랄까 약간 호불호 없이 무난하게 나온 것 같은 느낌? 건성이신 분들이 여름에 쓰기 좋게 나온 것 같고요. 지성 플러스 커버력이 높은 쿠션이 입맛에 맞으셨던 분들은 네네.
저는 아까 넘버즈인 패드로 얼굴 닦고 팩 십 분 해주고
이 쿠션을 올리면 이제 짱짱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러니까 아무 스킨케어 안 하고요. 처음부터 그냥 바싹 말리고 올려야 파우더 생략 가능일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게 밀착력이 별로 좋지 않다는 민심을 제가 또 보고 왔는데요. 이렇게 크림 바르고 올려주니까 저도 밀착력이 좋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여기 있죠. 아예 바싹 말린 여기? 여기는 꽤나 괜찮다. 근데 이제 또 팁이라고 하기엔 네네 아무도 따라하시지 않으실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 코, 턱, 헤어라인 나오는데 제가 어디를 구매했겠습니까?
필리밀리 쉐딩 브러시.
코와 헤어라인 구매 전에 개인적으로 눈용 브러쉬 세트들도 잘 썼었거든요. 물론 지금 찾으시라고 하신다면 시간 좀 걸립니다. 가격이 만원대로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좋았고요. 코 쉐딩은 잘 안 하는데 브러쉬 산 김에 해보겠습니다. 오, 정말 이렇게 요 콧대 크기와 브러쉬의 크기가 일치해서 좋은데요? 제가 코가 좀 휘어가지고 조금 요렇게 쳐줄게요. 메이크업 완성하면 괜찮을 거예요. 네네, 코 쉐딩 브러쉬는 약간 구색 맞추기 용이었다. 하지만 이 헤어라인 여기는 뭐 맨날 하는 곳이라 조금 털어보자면 제가 딱 이런 헤어라인 브러쉬 원했었거든요. 가로로 조금 긴데 또 너무 길면 안 되고 모가 짧은 거예요. 이게 가로로 길어야 이렇게 톡톡톡 하기 좋고 모가 짧아야 발색력이 좋아서 하루 왼종일 안 채우고 있어도 되니까. 그래서 약간 어 불쌍해 보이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 요 아이섀도우 브러쉬로 이렇게 한 땀 한 땀 채우다가 현타가 와서 거의 이 흑채 같은 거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또 요런 어플리케이터들 아시죠 아시죠? 여기 잘못 한번 찍으면 그날 끝난다. 쿠션 모양 어플리케이터도 아시죠 아시죠? 이렇게 날렵하지 못하다. 참고로 요거는 추천 못해드립니다. 요게 발색력이 센 대신 이 얼굴 전체를 만지면 안 되거든요. 그냥 싹 다 묻어나옵니다. 하지만 발색력은 엄청나다는 거. 그래서 이 브러쉬가 더욱더 반가웠습니다. 이거라면 이 흑채 이제 졸업해도 되려나 하면서 오랜만에 팡팡이 꺼냅니다. 얘의 어플리케이터는 사실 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이 손잡이 부분과 요 손방망이 부분이 크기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내가 어디를 찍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처박아 놓고 있었지만 이 브러쉬라면 가능하지 않을까? 오, 자존감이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오, 아, 가까이 보지 말아주세요. 마음에 든다. 그 다음
무지개 맨션 피팅 하이라이터. 가격은 이만 이천 원.
고저스와 페뷸러스 나오는데 저는 그중 고저스로 구매. 요거는 유튜버 템은 아니지만 네네 참을 수 없었답니다. 패키지가 너무나도 이쁨. 약간 프라다가 생각이 나는 그런 패키징이고요. 뚜껑을 밀어서 열어보면 여기 이렇게 이쁜 음각도 들어가 있다. 손등 발색을 해보니 제형도 약간 무르고 제가 좋아하는 약간 잔잔, 아 너무 잔잔은 아님, 티는 나야 함. 약간 오일광 느낌? 바셀린? 바른 것 같은 광이 날 것 같거든요. 한번 발라보면 오오 약간 진주광 난다. 하지만 또 그렇게까진 티가 나지 않아서 제 입맛엔 조금 더 티가 났으면 좋겠지만 뭐 약간 데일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듯. 아아 이것은 패키지가 다 했다. 발색 자체는 흰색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약간 상아빛으로 끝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아 그냥 패키지가 다 했다. 그 다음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롬앤 립 메이트 펜슬 공이 더비 핑크부터 가겠습니다. 뚜껑을 열면 요렇게 립 라이너 있고 반대편은 브러쉬. 아아 민스코님과 롬앤이라니 그냥 믿고 구매해봤는데 어어 제가 그다지 선호하지 않는 약간 둥둥한 팁. 왜냐고요? 저는 아직도 발색 짱짱하고 번지지 않는 그리고 매우 얇은 요런 립 펜슬을 아직도 선호하고 있는데요. 근데 요새 립 펜슬들 다 요런 식으로 나온다. 제가 봤을 땐 저는 블렌딩을 하진 않지만 네네 많은 분들이 오버립을 하시면서 블렌딩 하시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닐까. 아아 그리고 제가 이거에 거는 기대가 조금 큽니다. 왜냐? 제가 늘 말하지 않았습니까? 립 펜슬류 은근히 사려고 보면 딱 원하는 컬러가 없다. 그래서 제가 자주 쓰는 이 맥의 볼들리 베어 이 컬러도 발색을 해보면 이렇게나 꽤나 웜 톤이라 이거보다 쿨하고 약간 핑크 요런 느낌을 원하는데 자꾸 막 mauve, warm tone용 요런 게 나와서 섭섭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 점을 다 보완해서 나온 더비 핑크라니 한번 발라보면 솔직히 말해서 제가 입술에 발라보기 전에 여기다가 발색을 해봤을 때 어? 이거 좀 큰일인데? 이거 좀 웜 톤 느낌인데? 했지만 입술에 올려보니 웜한 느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림성도 굉장히 좋고 그런데 그런데 블렌딩을 해보면 어 약간 이 뒤에 달린 브러쉬가 살짝 민망해지게 픽싱력이 좋다. 아 근데 여전히 제가 찾던 누드 핑크의 그 색은 지금 아닌 것 같은데요? 이런 이런. 근데 뭐 솔직히 그건 제가 많이 흠을 잡으려고 하는 것 같긴 하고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긴 하다.
이거 내가 꿈에 그리던 그 색이겠지?
라는 기대감이 컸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저는 당연히 세트로 십삼 번 쿨링업과 십오 번 베리 피즈 구매.
롬앤 블러퍼지 틴트.
아아 케이스 색부터 이거 완전 내 입맛에 딱 맞을 것 같잖아 하면서 쿨링업부터 한번 발라보면, 근데 롬앤 이 블러 퍼지 틴트는 다른 색이지만 저도 리뷰를 해봤고 여러분들도 굉장히 익숙하실 것 같아서 그냥 발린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내 입맛에 딱 맞을 것 같아.
요거 색깔 자체는 저는 꽤나 마음에 드는걸요. 제가 딱 찾던 베이스 컬러의 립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각질 제거를 좀 네네 은근히 뭐랄까 이렇게 쿨하게 빠진 핑크 베이스 립이 찾기가 어렵거든요. 사고 나면 웜 톤이 딱 영 점 오 방울 정도 들어갔다거나 정말 엠엘비비 색상으로 나와서 장밋빛이라거나 하여튼 하여튼 그 위엔 같이 발라주면 이쁘다는 일 호 베리 피즈. 음음 같이 바르니까 이쁘긴 한데 아 오늘 립밤이라도 발랐어야 되나? 약간 이렇게 오늘 너무 오버해서 입을 크게 만들었나요? 너무나도 신났었나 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아무 생각도 하기 싫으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근데 나 여름용 립 하나 사고 싶은데 나 쿨 톤인 건 알고 있어 하시는 분들 그냥 요 세트를 사시면 여름 내내 잘 쓸 것 같긴 하다.
나 쿨 톤인 건 알고
이쁜 것 같기도. 그 다음 히밥님의 그래놀라 바비놀라 그래놀라 삼백 그램에 만 팔천 원.
고소한 현미볶음 플러스 피칸 플러스 캐슈넛이 들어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게 메이플 시럽이 들어가서 달달하다고 저도 어디서 주워들었거든요. 그리고 설탕 대신 에리스리톨을 사용해서 부담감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게 그래놀라 자체가 튀기지 않고 오븐에서 구워냈다고 하시던데요. 음, 음, 뭐가 많이 들어있다. 냄새는 진짜 저 멀리 맨 끝에서 메이플 시럽 향이 나긴 나는데요. 그리고 알갱이 알갱이가 어 조금 큰 편인 것 같다? 아니구나, 내가 큰 알갱이를 집었구나. 음, 단편은 아니네요.
단편은 아니네요.
그릭 요거트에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아마 식단 하시는 분들에겐 메리트 있는 선택일 것 같은데 저 같은 muggle은 맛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놀라도 약간 시럽 많이 뿌린 그런 그래놀라들을 좋아하거든요. 물론 물론 많이 만들어내시진 않으시더라고요. 막 찾아봐야 함. 그래서 그런가 얘도 제 입맛엔 달지가 않아요. 정말 진짜 식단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그래놀라다. 네네, 내가 이거를 왜 리뷰하겠다고 샀지? 이렇게 해서 오늘 유튜버템 한번 또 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블러셔도 하나 시켜놨는데 아직도 배송이 안 와서 그거는 다음에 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베스트, 어 저는 닭 헤어라인 브러쉬. 세상에 이제 드디어 흑채를 벗어날 수 있는 걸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